트론 저는 좋아합니다. 트론 좋아해요. 저는 트론은 최소한 DeFi 코인 중에서 A-고, 제가 감히 평가 내리자면은 트론은 아시아 국가에서 가장 넘버원이 트론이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해요. 트론이 정말, 왜냐면은 여러분들 제가 과거 영상에 보시면 나오겠지만 정말 많은 어, transaction이 발생되고 있는 게 트론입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업비트에서 바이낸스로 보낼 때 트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냐? 티알씨라는 이 기반 자체가 빨라요. 이알씨랑 티알씨랑 비교했을 때 티알씨가 훨씬 더 빠릅니다. 그래서 저는 티알씨 기반의 트론을 많이 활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말했죠. 엘살바도르의 이 대통령이 어, 트론을 설립하고 싶다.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꿈꾸었던 거 뭐, 무엇이냐. 이제 어, 엘살바도, 엘살바도르는 이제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이 법화가 추진, 그러니까 완료가 되었고 모든 국민들에게 삼십 달러의 그 비트코인을 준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에는 우리가 아시다시피 은행이 필요합니다. 은행. 근데 대표적으로, 대표적으로 DeFi 코인은 트론과 체인링크가 있잖아요. 그리고 직접적으로 엘살바도르의 이 대통령이 트론을 언급했습니다. 어, 영광이다. 트론이 우리나라에 오는 것은 정말 영광이다. 그래서 저는 절대 잡코인은 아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비티티가 어저께 이제 나온 소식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비티티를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file sharing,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엔 이 시장 자체가 많이 죽었는데, 어, 여러분들 이제 많이 들어보실, 나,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File sharing, 그러니까 피투피인데 파일과 파일 간의 공유 시스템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한때는, 어, 여기 이 사람이 말하죠. 한때는 거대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 토렌트를 사용하시는 분들 정말 많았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토렌트 시장이 많이 죽었더라고요. 이 사람도 이제 말하기를 토렌트 시장이 많이 다운이 됐지만 아마도 이 토렌트 시장, 그러니까 파일 공유 시스템 시장이 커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거죠. 실제적으로 지금 유저 베이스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지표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어, 비티티가, 비티티의 이 마켓 타이밍을 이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비키, 아, 비티티를 마켓, 그러니까 마케팅을 잘하는 사람이 누구죠? 당연히 저스틴 선입니다. 저스틴 선이 여기다가 이제 대답을 멘션을 남겼는데 비티티, 그러니까 비트토렌트는 이제 속도가 정말 빠르다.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토렌트를 사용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 뭐 토렌트 저 사용해 본 적은 없어요. 근데 속도가 정말 빠르대요. 속도가 정말 빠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 토렌트 시장이 앞으로 아시아 시장에서 커질 거면은 당연히 비티티에 대한 활용도 가치가 높아질 것이다. 그래서 그냥 우스개로 들으세요. 뭐 비티티가 뭐 일 달러 간다라는 얘기는 많지만 사실은 조금은 어렵다라고 보아요. 보지만 저는 최소한 그래도 비티티는 지금 뭐 사 원 정도는 가지 않을까라고 나름대로는 생각하고 있는데, 어, 앞으로 비티티는 이제, 어, 보시는 것처럼 유저 베이스가 정말 많이 늘어날 것입니다. 유저 베이스가 많이 늘어날 것이고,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오티티 시장 많이 들어보셨죠? 넷플릭스, 왓챠, 뭐 시즌 이런 시장 정말 많이 커질 거고, 저는 과거에 이런 오티티 시장에다가 투자를 했습니다. 케이티에 투자를 했고요. 이 시장이 점점 커질 겁니다. Leading 오티티 platforms may likely cooperate with BitTorrent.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 선두주자인 오티티 시장은 앞으로 비트토렌트와 협업을 맺을 것이다. 이런 예측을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대표적으로 뭐, 어, 무엇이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넷플릭스, 뭐 왓챠, 뭐 이런 곳에서 만약에 이제 협업을 맺은다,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저스틴 선도 이런 얘기를 이제 인터뷰에서 했습니다. 이런 대형 오티티 시장과 만약에 우리가 협업을 맺은다, 그러면은 이 시장은 더 커질 것이고, 현재 비트토렌트의 가격은 어, 지금 업비트 기준으로 삼 원 정도 되는데 최소 삼 점 오에서 사 원 정도는 좀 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비트토렌트는 갖고 있으면 에이피이 엔에프티 토큰을 받죠. 이 토큰을 갖고 엔에프티에서 물건을 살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이슈도 있는데, 어찌됐든 이 파일 공유 시스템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어, 토렌트, 비트토렌트의 값어치는 조금은 상승하지 않을까. 근데 이게 시가총액이 비싸요, 여러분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딱 비트토렌트를 사신 분들 대다수가 어, 삼 원대네? 싸다! 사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근데 사실은, 사실은 이 시가총액이 되게 비싸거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자, 코인 시가총액을 누르시면 비트토렌트가 상단에 위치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보이는 거는 저렴하지만 사실은 시가총액이 비싸요. 하지만 또 하지만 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많은 사람들이 도지코인만큼이나 비트토렌트를 또 선호하더라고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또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고 있어서, 그래서 저는 뭐 비트토렌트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슈만 놓고 봤을 때 어, 오티티 플랫폼과 협업을 맺고, 그리고 이 저스틴 선의 이 마케팅 능력은 정말 뛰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은 희망적이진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근데 저는 어찌되었던 비티티보단 트론을 더 선호합니다. 네, 이 부분은 제가 앞 영상에다가 남겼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